저랑 같이 네모치. 일 번이 만약에 답이라면 <clears throat> 현대 언론에 대한 글이다 이거예요. 근데 본문이 만약에 언론이야, 그냥 언론 포괄적이야. 그럼 오답이란 얘기. 부사절이 중요한 유일한 것. 네, 바로 if절입니다. 자, 요런 예. 만약 그 대학에서 장학금을 주지 않으면 전 가지 않겠어요. 그거 봐. 조건이 중요하잖아요. 요거 뭐예요? 요거 두려움이잖아요. 그럼 요것도 두려움. 네, 반복되는 건 토픽일 가능성이 높다. 이 점짜리 특징은 뭐냐면요. 여러분들을 틀리게 하려는 의도는 없어. 그런데 여러분들로 하여금 시간을 소비하게 하려는 의도는 있어요. 음, 그러니까 티에스가 나오지 않고 요 티에스는 뒤로 미뤄진다는 얘기죠. 그래서 여기는 조금 시간 끌기 작전. 나열은 가끔 나오는데 요거 나올 때는 별표. 왜? 조금 어려워요. 자, 간단한 문제 맞춰 보세요. 이거 맞춘 학생 없어요. 바나나, 키위, 파인애플. 주제 뭐예요? 더 다 뭐, 다 과일이라고 그래요. 열대 과일입니다. <laughs> 나열하려면 그거를 다 종합해서 가장 적은 범주로. 네, 포인트는 B라는 것. 네, 이 부분에서 역접이 많이 나와요. 그러면은 이렇게 좀 질질 끌다가 네, 주장이 요 하단부에 나오는 네, 그런 패턴. 어떠한 상반된 개념이 이렇게 펼쳐진다는 거죠. 그리고 나서 여기가 마이너스고 여기가 플러스 아닙니까? 그럼 요 플러스가 기준점 아니에요? 요 기준이 형성되고 나서 이렇게 이제 배급받지 않겠어요? 네. 그래서 일, 이, 삼 번까지는 요런 공간 속에 들어가게 되고요. 네. 사 번이나 오 번 중에서 이제 빗나가게 만드는 거죠. 요거 독해에서는 안 읽습니다. 여러분 다 아시잖아요. 네.